애착수업 7장 상처받은 애착에서 벗어나기. 사람은 누구나 과거에 영향을 받으며 살아간다. 특히 어린 시절 부모에게 받았던 사랑과 안정감은 매우 강력하게 한 사람의 인생을 좌우한다. 사람은 누구나 강한 회복력과 성장 가능성을 가지고 있다. 저마다 안고 있는 문제에서 벗어나 자신의 가능성을 넓히고자 노력하는 과정 자체가 삶의 의미이자 보람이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발목을 잡는 문제에서 벗어나 더 넓은 세상으로 나아갈 수 있을까? 이것은 바로 애착장애에서 벗어나기 위해 필요한 질문이기도 하다. 사람은 누구나 달라질 수 있다. 애착 기반 접근법이란 본인의 안전기지를 강화해 회복 능력을 키워주는 방법이다. 삶의 의미를 잃고 무기력하게 살던 사람도, 매사에 자신감을 잃고 도전을 피하던 사람도, 문제의 책임을 주변 사람에게 떠넘기며 자신을 방어해온 사람도 애착이 안정되면 자신의 문제에 집중하고 나름의 해결책을 찾기 시작한다. 그리고 이 해결책을 바탕으로 열심히 살기 위해 노력한다. 이렇게 안정을 되찾으면 그 후에는 자신을 믿고 본인이 가고자 하는 길을 걸으면 된다. 이때 안전기지 역할을 하는 사람은 당사자가 자발적으로 전문가를 찾고자 한다면 도움을 주어야 하지만 본인의 능력으로 헤쳐나가는 동안에는 단지 조용히 지켜보면서 응원하면 됩니다. 미래는 스스로 만들어가는 것이고 개인의 적극적인 도전과 노력이 뒤따를 때만 새 길을 개척할 수 있기 때문이다. 물론 어려운 일이 생기거나 헤맬 때는 조언할 수 있지만 마지막 결단은 어디까지나 본인 스스로 내리도록 격려해야 한다. 안전기지는 그의 고민이나 망설임을 들어주고 지켜볼 뿐이다. 마지막 장에서는 상처받은 애착을 스스로 치유하고자 할 때 무엇을 지향해야 하는지, 이를 위해 어떤 과제를 극복해야 하는지 소개하고 실제로 도움이 되는 구체적 방안도 함께 생각해보고자 한다. 나의 안전기지는 정말 안전한가? 애착이 안정되어 있는가? 이 질문에 답하려면 먼저 안전기지가 되어야 할 사람이 얼마나 제 역할을 잘하고 있는지 파악해야 한다. 애착장애는 부모로부터 충분히 사랑받지 못해 상처받은 애착을 오랫동안 방치해서 생긴 결과다. 이를 인정하고 자녀의 애착을 회복시키기 위해 노력하는 부모도 있지만 자녀의 인생에 별 관심이 없는 부모도 있다. 이들은 자녀를 오히려 귀찮게 하는 결과를 낳는다. 이런저런 시도를 해보고 하다가도 어느 순간 본성이 튀어나와 환경을 탓하거나 상대를 거부하는 경우도 적지 않다. 자녀가 아직 어리면 덜하겠지만 성장한 후에는 부모 생각만 앞세우거나 적당히 좀 해 라며 부정적으로 대응한다. 다 큰 자녀를 다시 어린아이처럼 돌보는 일은 갓난아기를 키우는 것보다 훨씬 힘들기 때문이다. 그래서 나이를 먹을수록 애착을 안정시키기 힘들다. 부모가 극도로 불안정하거나 공감 능력이 부족하거나 애정이 없을 때는 그런 노력이 오히려 자녀를 더 불안하게 만든다. 따라서 무리하게 관계를 회복하려고 안달하느니 서로 거리를 두는 쪽이 훨씬 더 나은 경우도 있다.
물론 이럴 때는 안전기지 역할을 할 제3자가 중재를 해야 한다. 부모라는 본래의 안전기지를 대신하는 존재로서 힘들 때 기댈 수 있는 피신처를 제공해 당사자가 안심하고 자기 문제에 스스로 맞서도록 돕는 것이다. 친구나 연인, 선배나 상사, 지인이 안전기지가 되어 고민을 들어주고 상담하면서 회복과 안정을 도울 수도 있다. 대신 주의할 점이 있다. 처음에는 부모 같은 마음으로 도와주지만 어느 순간 부담을 느껴 태도가 돌변하거나 거부하는 일이 생길 수 있는데, 그러면 당사자는 더 깊은 상처를 받아 역시 세상에 믿을 사람은 없다는 인식을 더욱 굳히게 된다. 만약 연인 사이라면 관계를 유지하는 동안에는 안정돼 있지만 그렇지 않을 때는 관심이 급속히 식어 어색한 사이가 될 수도 있다. 사실은 애착 문제가 전혀 해결되지 않았는데 단지 섹스를 하면서 일시적으로 충족된 것처럼 착각했을 뿐이라는 사실을 나중에 깨닫기도 한다. 카리스마가 강한 사람에게 압도될 때도 비슷한 경험을 할 수 있다. 그 사람을 안전기지로 착각해 의지하면서 현실의 고통을 잊으려 하지만 의존하는 성향이 강해져 더 심각한 결과를 낳을 수 있다. 애착이 안정된 사람들의 특징. 애착장애를 앓는 사람이 자기 문제에 적극적으로 맞서겠다고 결심했다면 힘들게 결정한 기회를 놓치지 않기 위해서라도 신뢰할 수 있는 상담 전문가에게 도움을 받는 게 바람직하다. 비용이 조금 들어도 장기적으로 보면 위험이나 부작용을 확실히 차단할 수 있기 때문이다. 단 전문가를 선택할 때 지나치게 카리스마가 강하거나 무조건 자신이 있다고 주장하는 사람은 주의해야 한다. 상담자를 선택할 때 가장 중요한 점은 안정형 전문가에게 도움을 받아야 한다는 점이다. 애착이 매우 불안정했던 사람들이 이를 회복하고 상담사가 되는 경우가 많다. 모든 상담사가 과거의 상처를 잘 치유하고 안정형이 되지는 않았다는 것이다. 안정형 상담 전문가는 다음과 같은 특징을 지닌다. 대화를 나눌 때 마음이 편안하며 공포감이나 위압감이 들지 않는다. 온화한 느낌을 주며 기분과 태도가 항상 일정하다. 눈높이가 비슷하고 무시하거나 지나치게 떠받드는 말과 행동을 하지 않는다. 따뜻하고 친절하지만 필요할 때는 솔직한 조언을 아끼지 않는다. 내담자의 의사와 기분을 존중해주며 일방적으로 단정하거나 강요하지 않는다. 이러한 특징은 누군가의 안전기지가 되기 위한 조건이기도 하다. 아무리 매력적이어도 이런 자질을 갖추지 못했다면 내면에 불안이 가득한 사람, 건강한 척 연기하는 병적인 자기애를 가진 사람인지도 모른다. 그렇다면 당연히 안정된 안전기지가 되어줄 수 없다. 불안정한 애착으로 고통받는 사람들을 도운 경험이 많을수록 좋은 안전기지, 좋은 상담사가 될 가능성이 높다. 사고방식을 바꾸면 애착이 달라진다.
같은 사람도 애착이 안정되어 있을 때와 그렇지 않을 때 커다란 차이가 있다. 애착이 안정되어 있으면 불쾌한 일이 있어도 확대 해석하지 않고 오히려 좋은 면을 생각하려고 애쓴다. 상대방을 공격하거나 주변에 신세한탄을 하는 게 아니라 이해하고 받아들이려고 한다. 애착이 불안정하던 사람이 안정을 되찾아도 매사를 나쁜 쪽으로만 바라보던 시각에서 벗어나 그때는 나빴지만 지금 생각해보면 도움이 된 부분도 있어 라는 식으로 긍정적이 된다. 같은 경험을 했어도 인지 방식이 바뀌면 가급적 긍정적으로 생각하게 된다. 애착의 안정 여부는 경험 자체보다 이를 받아들이는 자세에 좌우되기 때문이다. 똑같이 힘든 일을 겪어도 상처 때문에 사람을 불신하고 비관적인 생각에서 벗어나지 못하는 사람이 있고 잠시 비관적인 생각을 하다가도 금세 마음을 바꾸어 희망과 신뢰를 되찾는 사람도 있다. 이러한 사실에서 같은 일을 당해도 받아들이는 방식을 바꾸면 애착을 안정시킬 수 있다는 결론을 풀어낼 수 있다. 즉 인지를 바꿔 애착을 안정시키는 것이다. 물론 대개는 애착이 먼저 안정된 다음에 인지가 바뀌는 사례가 압도적으로 많다. 애착을 안정시키자 도저히 용서할 수 없었던 사람이 조금씩 덜 미워지고 매사를 받아들이는 방식도 달라지고 결국 인간관계도 개선되는 것이 가장 자연스러운 흐름이다. 초기의 변화는 하루아침에 생긴다기보다 전문가와 몇 차례 만나면서 어느 정도 애착이 다 안정된 후에 일어나는 경우가 많다. 죽다 살아나는 극적인 사건을 겪거나 사랑하는 사람이 생사를 오가는 큰 일에 직면했을 때 하루아침에 인지 방식이 바뀌는 경우도 있지만 이런 극단적인 사례를 일반화할 수는 없다. 다만 전화위복의 가능성이 있다는 사실만 알아두자. 애착이 충분히 안정되지 않은 단계에서 인지 방식을 바꾸려 하면 역효과가 생긴다. 그런 식으로 받아들이면 안 돼 라는 말을 듣고 자신이 부정당했다고 여겨 더 우울해지거나 나한테 문제가 있구나 라고 생각해 대인관계에서 자신감을 잃고 도전 자체를 포기하는 사례를 쉽게 볼 수 있다. 따라서 인지 방식을 바꾸려고 노력하기보다 애착을 안정화하는 데 집중해야 사고의 균형을 잡는 데 도움이 된다. 사례 11번째, 내담자의 인지 방식을 바꾸려 했던 상담사. 반 친구들에게 따돌림을 받아 학교에 가기 싫다는 여고생을 상담한 적이 있다. 이 학생을 담당한 교사는 학생이 매사를 지나치게 나쁜 쪽으로만 받아들이는 경향이 있다고 생각했다. 인지가 편중되어 있으니 별다른 악의 없이 건네는 자연스러운 말이나 행동도 자신에 대한 공격으로 받아들이는 것이다. 교사는 학생에게 적응력이 부족해 친구들 사이에서 고립되는 경우가 많다고 생각했다. 학교 상담사는 이 학생이 인지 방식을 교정하면 좀 더 편하게 학교에 다닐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 인지요법을 시도했다. 하지만 상담사가 너는 모든 일을 너무 나쁘게만 받아들이는 것 같아. 좀 더 좋은 쪽으로 받아들일 수는 없을까? 하자 학생은 선생님은 왜 제 말을 안 믿으세요? 제가 모든 일을 지나치게 받아들인다고요? 하며 반발했다.
그게 아니라 기분 나쁜 말을 들으면 괴롭잖아. 그러니까 상처를 덜 받는 쪽으로 받아들이면 좋겠다는 거야. 상담사의 설명에 학생은 겉으로는 알겠다는 표정으로 돌아갔지만 두 번 다시 상담사를 찾아가지 않았고 상담 선생님은 내 마음을 전혀 이해하려 하지도 않고 나한테 책임이 있대 라며 억울함을 호소했다. 그 후에 만난 다른 상담사는 학생을 이해하고 다가가는 데 주력했다. 동시에 학생이 어머니에게도 압박감을 느끼고 있다는 걸 알고 어머니도 상담을 받게 했다. 상담 덕분에 어머니가 엄격한 태도를 버리면서 딸과의 관계가 안정되자 학생은 예전처럼 학교 생활을 즐기게 되었다. 이 사례에서 놀라웠던 점은 이 학생이 내가 너무 예민해서 매사를 나쁘게만 받아들였는지도 몰라 하며 자신을 돌아보게 되었다는 것이다. 인지치료를 전혀 하지 않았지만 애착이 안정되면서 피해의식이 사라지자 자신에게 부정적 성향이 강했음을 스스로 인정한 것이다. 이 사례에서 보듯 애착에 문제가 있으면 인지방식보다 애착을 안정시키는 데 주력하는 쪽이 더 효과적이다. 먼저 안전기지가 되는 사람과의 애착을 안정시키고 인지 방식에도 변화를 주어 매사를 유연하게 받아들일 수 있게 하면 확실한 변화를 기대할 수 있다. 하지만 현재 상태를 무시한 채 무리하게 밀어붙여서는 안 된다. 다음 단계로 나아가도 좋다는 결정은 당사자 스스로 해야 한다. 애착이 안정되면 돌아보는 능력이 강해진다. 애착이 안정된 사람은 자신에게 발생한 사태를 과대평가하지 않고 있는 그대로 객관적으로 받아들이며 당당하게 맞선다. 그래서 사태에 냉정하게 대처할 수 있다. 하지만 애착이 불안정한 사람은 문제를 보고도 못 본 척 회피하거나 반대로 과잉 반응을 보여 오히려 상황을 악화시킨다. 전자는 전형적인 회피형, 후자는 불안형에 가깝다. 문제에 당당하게 맞설 줄 알되 현실을 객관적으로 받아들이고 과잉 반응을 보이지 않는 자세는 자신을 돌아보는 능력에서 비롯된다. 돌아보는 능력이란 스스로 반성하는 능력이자 상대방의 마음을 짐작하고 이해하는 능력이다. 현재 상황에서 한 걸음 물러나 사태를 전체적으로 파악하는 능력이기도 하다. 이런 능력을 다른 말로 성찰 능력 또는 mentalizing이라고도 한다. mentalizing이란 상대방이 어떤 행동을 하는 이유를 어떤 마음 때문이라고 보고 그 행동을 이해하고자 하는 기능이다. 예를 들어보자. 평소에는 메일을 보내면 즉시 답장을 해주던 사람이 답장이 없다. 생각해보니 마지막으로 받은 답장도 평소보다 짧고 성의가 없어 보인다. 이때 답장을 빨리 하지 않는다고 화가 나서 독촉 메일을 보내면 상황은 더욱 악화될 수 있다. 이 상황에서 혹시 내 메일이 부담스러웠나 추측해보는 것이 mentalizing이다.
돌아보는 능력이 있는 사람은 상대방의 마음을 헤아릴 뿐 아니라 자신의 행동도 돌아볼 수 있다. 최근에 내가 메일을 너무 자주 보내서 부담을 줬나? 하고 자신의 행동을 돌아보면서 당분간 연락을 자제한다. 상대방은 이런 태도를 보고 자신의 마음을 이해받았다고 생각해 원만한 관계를 계속 유지하고 싶어한다. 관계가 파탄날 때까지 스토커처럼 밀고 가는가, 아니면 균형 있는 관계를 유지하는가의 차이는 상대방의 신호를 읽고 속도를 조절할 수 있느냐에 달려있다. 멘탈라이징이란 현재의 생각이나 욕구에 사로잡히지 않고 자신의 행동이나 상대의 마음을 객관적으로 바라보는 능력이기도 하다. 돌아볼 수 있으려면 감정의 소용돌이에서 벗어나 약간 거리를 둘 줄 알아야 한다. 동시에 상대의 입장에서 생각할 수 있어야 한다. 전자는 자신의 내면을 관찰하는 능력, 후자는 공감하는 능력인데 이 두 능력은 짝을 이룬다. 자신을 돌아보는 능력이 있는 사람은 상대방의 마음을 살피는 능력도 뛰어나다. 그리고 매사를 객관적으로 볼 수 있다. 정신화라는 개념도 있다. 이 말은 능동적인 상호작용을 뜻한다. 실제로 누군가의 마음을 살피는 일은 두 사람의 관계를 통해서만 할 수 있기 때문에 아주 능동적인 상호작용이라 할 수 있다.